お近づきに。
오케이, 가자고. <laughs> 내 매력에. 그렇지, 짬타야.
推薦組同士頑張ろうぜ。乾杯。古竜はなんで新大陸に向かうんだろうな。あんたは新大陸に古竜の秘密があると思う？
내가 미안해. <laughs> 어, 씬스틸러야. 아, 심심님 어서오세요.
わかりますか？さっき突然波の音が変わったんですよね。
와타시와 니혼진.
陸が近いからかな。
어, 깜짝 놀라겠네.
あなた、推薦組でしょ。
안 놀랬어. 예.
さっきの話、ちょっとだけ聞こえたんです。はじめまして。何を隠そう、私も。お、お、
이야, 촉촉해지고 있군요. 간다! 간다, 폭퀴! 오케이, 폭퀴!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어, 쓰리 하이. 안돼! 짬! 동석아, 안돼! 아, 우리 동석이 떨어졌어. 간다! <laughs> 히어로랜드! <laughs> 뭐야? 여기가 어디지? 간다.
誰かいませんか？
간다, 간다. 대시! 간다!
あなたは、見てくださ い。
코봉이, 내가 왔다.
私たちの船が。
은희!
いけない、このままでは。
걱정하지 말라고. 내가 왔다, 코봉이. 가자.
ここにいると危険です。こちらに。
고찌라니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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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은희?
아, 근데 <clears throat> 여러분들, 아, 나 좀 솔직히 캐릭터한테 좀 미안해요.
脱出する私に考えがあります。
<clears throat>
わお、気をつけて。
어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머 가자 가자 가자. 오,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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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. 아, 진짜?
急いで。
아, 미안해 하실 필요가 없다고요?
ゆっくり。よし、思った通り。あっちです。あの先、 赤い地面が。
어이 어이 어이. 알겠습니다. 이왕 만든 거 끝까지 괴물이 되도록 하죠.
ここは
아유, 쿠마님 고생하셨습니다.
クリュウに捕まって脱出しましょう。急いで。 走って勢いを。
아, 이미 얼굴이 썩었다니.
ジャンプして飛び移るんです。
하, 히어로 랜딩! 야! <laughs> 존나 무-, 익룡 존나 무섭겠다. 에? 익룡 깜짝 놀랐을 듯. 호, 호, 호. 구식님 어서오세요. 삐삐삐. 이야.
ああ、新大陸。
<laughs> 씬스틸러. 얼굴 하얀 거 보세요.
あ、え？
아, 익룡이 얼굴 보고 놀랬어. 에이씨, 익룡 새끼. 어, 존나 진지해. 어, 존나 멋있어.
誰かが作ったキ ャンプです。
아, 머리카락 이거 괜히 했나봐요, 이거. 아, 아니 갑자기 존나 자-, 진지해졌다니까? 아, 존나 엉근진 됐어.
テントに地図の一部がありまし た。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아무튼 주쇼. 오케이. 냠냠.
私たちがいるのはこの辺りですね。
ここが調査拠点。
오케이, 오케이.
私たちの船が到着する予定だった場所です。
<clears throat> 오케이, 오케이.
今はとにかくこの調査拠点を目指しましょう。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地図を頼りに 進んでみましょう。
내 먼저 감. 수고 비읍. 와타시가 넘버원. 후! 고대의 숲. 음. 앞으로 잡아먹을 녀석이 많겠군요. 음. <clears throat>
あれが調査拠点です。
가다!
一緒に行きましょう。
히어로레디! 이놈들! 이놈들 내 얼굴이나 봐라! 오이, 오이. 오이. <laughs> 음. 아, 못하겠어.
地図によると、拠点に行く道は。
비, 비가 상해서 못하겠어요. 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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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
さっきシルベムシに私の匂いを覚えさせておいたんです。
아, 일 인칭이요.
もし私を見失ってもシルベ ムシを追い かければ大丈夫。
<clears throat> 아, 일 인칭이 없습니다. 뒷모습만 보면 멀쩡하죠. 그래도. 짜란. <laughs> 이야. 뭐? 새끼들 싸우고 싶나? 마, 물러나라. 마, 물러나라. 형 열한 시 십일 분이다. 화났다잉. 물러나라!
武器もないのに戦ってはいけません。
아니, 아유, 아유, 어, 어떻게 숨으면 돼?
隠れないと。こち らに。
어, 어떻게, 어떻게?
急いで。
오케이. 어, 스페이스바. 히.
茂みにしゃがめば身を隠せます。
静かに。
얼굴만 보여주지. <laughs> 이놈들 무서워서 오금이 찌려질 것이다.
静かに。
もう大丈夫ですね。今のうちに。うーん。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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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ちょっと。
<clears throat> 오케이. 간다. 뿌뿌. 어, 저 앞에 있는 거 저 나무 공룡인 줄 알았어.
行きましょう。
<clears throat> 갑니다. 오, 자식들이. 아니, 큰가 큰가 잼. 음, 음. 아, 왜 이렇게 코봉이 느려?
これは、痕跡？
<laughs> 아, 눈이 없구나, 이렇게 보니까.
向こうに もありますね。
아, 눈 좀 크게 할걸. 눈이 없어요, 눈이. <clears throat> 코마 개판이라니. 야, 코마 삼십 분 동안 했어.
よっと、邪魔するぞ。
あ、あ、
はっ、ほらよっと、こっちだ、急げ、
行きましょう。
行け
나약한 녀석들, 나 때문에 다 도망을 가고 있구만. 내가 혼을 내줘야겠어. 야.
行け、
오이!
相手にするな、早く門へ。
자식이 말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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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너 먹으면 체해, 이 새끼야. <laughs> 휴, 살았다.
おい、
위험할 뻔했잖아.
大丈夫ですか？
行くぞ。
はい。
아, 저 무기 정했습니다.
うわ
い いだろう。
아, 진짜 얼굴 못 보겠어.
天然の門構えをく ぐ ったその先、ここが調査 団 の拠点、あそこだ。
여러분들 좀 보고 있으세요. 아, 나 얼굴 못 보겠어요.
調査拠点。
아, <laughs> 못 보겠다. 아, 진짜. 아우, 내가 왜 이렇게 꾸몄지?
五騎団は全員到着している。
아, 얼굴에서 빛나는가 봐.
お前たちが最後。
그 좀 구하러 좀 오지 좀.
これで手当てしてあげる。
大丈夫よ。
おい、あんたたち。
ちょっとごめんなさい。
어이.
無事だったのね。
大変だったな。
어?
あんたたちが見当たんなかったからヒヤヒヤしたんだ。
오, 내가 안 무서운가 보지.
よかった。探しに行こうかって話してたのよ。なんてことなかったです。
아.
おい、手伝ってくれ。
어, 어이.
ああ、じゃあ後でな。
내 몸을 함부로 건드리다니. 안 무서운가 보구만.
ここが流通エリア。
あ
俺たちはそう呼んでいる。
あ。人も物もこんなに。
すごいだろう。調査するハンター、研究する学者、それを支える技術者、あらゆる
ああ。
아.
人と物がここに集まるんだ。まさに調査団の中枢地さ。ちょっと待ってろよ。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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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보스 불러오게.
じいちゃん、連れてきたぞ。
<laughs> 초면인데 죄송합니다. 어.
ここが食事場さ。
えーっと。あ、あそこに。
어, 동석아! 동석아!
おーい。
동석아! 동석아! 이 녀석 여자를 밝히다니. 이 녀석. 어, 동석이야, 동석이. 고양이 이름 동석이야.
作戦会議の時間だな。行くか。
はい。